우리나라 국민들이 술로 인해서 겪게 되는 사회적 손실이 한 해에 십사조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또 순수한 술값으로 나가는 돈이 한 해에 사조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술을 상당히 많이 먹는 모양입니다. 외국 술집에 손님이 들어와서 술 한 잔을 마시면 술집 종업원이 이렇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저 사람 오늘 기분이 좋은가 보구만. 술을 두 잔을 마시면 집안에 어려운 일이 있나 보네. 술을 세 잔을 마시면 사업이 잘 안 되는가 보구만 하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술을 연거푸 다섯 잔을 마시면 저 사람 한국 사람이구만 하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폭주를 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두 술꾼이 술이 만취가 되어 철길을 엉금엉금 기어가고 있었습니다. 앞에서 기어가던 친구가 하는 말이, 야, 사다리가 왜 이렇게 길어? 아무리 올라가도 끝이 없네. 다시 내려갈 수도 없고 죽겠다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뒤에서 기어가던 친구가 하는 말이, 힘들어서 못 가겠다. 좀 쉬어가자. 어? 밑에서 엘리베이터가 올라온다. 타고 가자 하고 말했습니다. 기차가 오고 있었던 것이죠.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평소에 소주 두 잔만 마시면 뻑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무슨 일인지 소주를 두 병이나 마시게 되었습니다. 평소에 소주 두 잔이면 뻑가는 사람이 소주 두 병이나 마셨으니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완전히 만취 상태가 되어서 정신이 혼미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집으로 가는데 뭔가 탁 하고 부딪혔습니다. 눈을 비비고 보니까 연로하신 할아버지와 부딪혀서 할아버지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는 술에 취해 있었지만 할아버지를 그냥 두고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를 등에 업고 병원마다 찾아다녔는데 밤이 늦은 시간이라 병원들이 다 문이 닫혀 있었습니다. 그는 할 수 없이 할아버지를 등에 업고 자기 집으로 갔습니다. 집이 이 층이라 끙끙거리며 올라가서 겨우 할아버지를 침대에 눕혔습니다. 할아버지 이마에 손을 대보니까 이마가 차가웠습니다. 그래서 이불로 잘 덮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침대 밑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그는 지난밤의 일이 까마득하게 또 어렴풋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침대에 이불을 걷어보는 순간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침대에 누워있는 할아버지는 케이에프씨 할아버지였던 것입니다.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창업자 동상, 그 동상을 업고 집에 가서 침대에 눕혀 놓았다라는 것입니다. 술은 사람을 혼미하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서 주목되는 말씀은 오직이라는 말씀입니다. 오직이라는 말씀은 유일한, 단 한 가지, 절대적으로라는 의미입니다. 유일한 단 한 가지, 절대적으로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는 말씀입니다. 고대 한 수도원에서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노인 수도사가 젊은 사업가에게 말했습니다. 물고기는 마른 땅에서는 죽듯이 자네도 세상에 머물며 살면 자네의 영혼은 결국 파멸되고 마네. 물고기는 물로 돌아가고 자네는 성령께로 돌아가야 하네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젊은 사업가가 그럼 내가 사업을 그만두고 수도원에 들어가서 성령만 구하라는 말입니까? 하고 말했습니다. 그때 노인 수도사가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 것은 아니네. 내가 한 말의 뜻은 사업은 그대로 하고 성령의 지배를 받으라는 말이네 하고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이 마음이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 합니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 마음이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 마음이 성령의 지배를 받는 성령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오늘 본문에서 주목되는 말씀은 성령으로라는 말씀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성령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삼위일체이십니다. 삼위는 성부, 성자, 성령이십니다. 성부는 하나님으로 불리우시고 성자는 예수님으로 불리우시고 성령은 성령님으로 불리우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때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 내주해 계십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양자의 영을 받았다고 했어요. 양자의 영은 성령을 말합니다. 성령을 받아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이 계시는 성전이라 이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서 예수님을 주시라고 믿고 고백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자 속에 내주해 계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자 속에 내주해 계시면서 지속적으로 역사를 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에 계시면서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지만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기도하신다고 했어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해서 간구하신다고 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라고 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자 속에 내주해 계시면서 지속적으로 역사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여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사는 여러분 속에서 성령님이 지속적으로 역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주목되는 말씀은 충만함을 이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에서 성령 충만과 관련하여 사용되는 전치사 두 개가 있습니다. 영어로 하나는 in입니다. 또 하나는 on입니다. in은 예수님을 믿는 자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을 말합니다. on은 예수님을 믿는 자 위에 임하시는 성령을 말합니다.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성령이 충만하면 기쁨이 있습니다. 감격이 있어요. 감사가 있습니다. 기도와 찬송과 말씀과 예배가 즐겁고 행복합니다. 위에서 임하시는 성령이 충만하면 능력이 나타납니다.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합니다. 입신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영적인 세계를 체험하기도 합니다. 마음이 담대하게 됩니다. 사명감을 갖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위에서 임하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라고 했습니다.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을 때 성령의 선물을 받는다고 했어요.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 말씀에서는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라고 했습니다. 빌기를 다함에라고 했어요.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자들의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할 때 성령을 주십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셔서 방언도 하고 또 예언도 하고 또 예수님 믿고 세례도 받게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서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했습니다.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구하는 자에게 가장 좋은, 최고로 좋은 성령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옛날 한 왕이 신분에 얽매이지 않고 가장 아름답고 지혜로운 여인을 왕비로 맞이하고 싶었습니다. 결국 왕은 비록 가난하지만 가장 아름답고 지혜로운 여인을 왕비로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귀족들이 불만을 품고 왕비를 미워하고 시기했습니다. 귀족들은 자신들이 이, 이 원하는 왕비를 세우고 지금의 왕비를 폐위시키기 위해서 온갖 중상모략을 냈습니다. 결국 왕은 귀족들의 중상모략에 넘어가서 왕비를 폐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왕은 왕비가 너무 불쌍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왕은 왕비에게 왕궁에서 가장 좋은 거 하나를 가지고 가라고 말을 했습니다. 왕은 왕비가 값비싼 보물을 가지고 가서 잘 살도록 하기 위해 배려를 한 것입니다. 왕비는 그 말을 듣고 술상을 차려놓고 이별주라고 하면서 왕에게 술을 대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술에는 수면제가 들어있었습니다. 왕은 수면제가 들어있는 술을 마시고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왕이 잠에서 깨어보니까 마차 안에 있었습니다. 앞에는 왕비가 앉아 있었습니다. 마차는 시골길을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왕이 왕비에게 어찌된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왕비가 폐하께서 왕궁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 하나를 가지고 가라고 허락하셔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폐하를 모시고 가고 있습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왕이 왕비의 지혜와 사랑의 감동을 받고 다시 왕비를 왕궁으로 데리고 가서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인생에서 그리고 신앙생활에서 가장 소중한 거, 가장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지금은 성령 시대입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님이 강림하실 때부터 성령 시대입니다. 그러므로 늘 성령님을 사모하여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또 우리 위에서 역사하시는 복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